짜란! 오랜만에 하우스 플리퍼 해보려고 하는데요. 만우절 때 업데이트가 됐었대요. 거북이 집이라고 해서 바닷가 작은 섬 멀리에 있는 아늑한 집인 희귀한 보배입니다. 전에 살던 집주인은 자신의 도장을 시작하기 위해서 이 지역을 떠난 유명한 무예의 달인입니다. 그래서 이거 한번 구매를 해볼게요. 자, 완전 섬인 것 같고, 우와! 와, 진짜 섬이에요, 여러분. 수영, 오, 뭐야, 이거. 아, 이거 사용하면 또 집 가는 거지? <laughs> 날 또 속이려고 들어? 헉, 물이 너무 맑아, 이쁘다. 완전 무인도잖아. 이거 완전 내가 원하던 삶인데? 뭐야? 어? 이거 뭐야? 거북이 알인가? 어디 갔죠? 뭐야, 어디 갔어? 사라졌나봐. 뭐였지, 방금? 거북이 알인가? 또 있나? 여기 또 있다, 또 있다. 이거 뭐지 도대체? 에이씨, 또 없어졌어. <laughs> 어디 간 거야? 내 가방에 들어갔나? 내가 가방이 있나 근데? 자, 안을 한번 들여다볼게요. 여기 또 있다, 거북이 알. 도대체 뭐냐고. 아, 또 사라졌네. 아, 드래곤볼이었나봐요. 아, 전구구나. 확실히 여기 사람이 살다 간 집이어가지고 뭐 엄청 더럽지는 않네요. 대신 이제 좀 자리를 비운 지 오래됐나봐. 화초 같은 게 다 죽어 있어요. 오랜만이니까 환기 좀 시키고. 뭐 노트가 있다. 뭐야? <laughs> To-do list가 먹기, 잠자기, 트레인하기 뭐 이런 거야. 여기 나의 드림 하우스로 해야지. 여기 또 있다. 드래곤볼. 화장실이 좀 작네요. 우와, 이건 옷장인가 봐. 여기를 TV방으로 할까? 우리 옷은 그렇게 많이 필요하지 않아. 그냥 다 팔아버릴까? 일단 다 팔아? 아, 여기 있는 게 다 새로 업데이트 된 건가 보다. 몇 개 좀 업데이트 됐다더니 여기 선글라스 같은 거 업데이트 됐다고 그랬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전시해 놓은 건가 보네. 저 드래곤볼만 빼놓고 여기 있는 거는 다 삭제할게요. 어! 대박! 나 이런 거 너무 좋아해. 여기 이 사람 여기서 잤구나. 지하는 근데 좀 잠자기엔 좀 그렇지 않아요? 너무 답답하잖아. 지하를 무슨 방으로 꾸미지 그럼? 너무 신난다. 뭐야? 이 사람 한 명이 아니었던 거야? 이 사람 세 명이었던 거야? 아니면 최대 6명이에요? <laughs> 갑자기 좀 무섭네. 자, 마지막 드래곤볼까지 찾았고요. 뭐야? 마지막이 아니라 두 개가 더 있어야 되네. 아, 여기 하나 있고? 그러면 하나만 더 있으면 되는데. 마지막 드래곤볼은 어디 있을까? 뭐 찾아보면 어딘가에 있겠죠. 여기가 바다가 너무 이쁜데 창문이 너무 작은 것 같아요. 사면이 다 이렇게 이쁜데. 그러면은 오랜만에 아주 대공사를 해보는 거야. 여기가 좋겠어요.
뭐야, 왜 안 되지? 허물 수 없는 건가 보다. <laughs> 벽은 흰색으로 칠할 거고요. 좀 시원한 분위기가 좋겠어요. 자, 여기가 원래 옷장이었던 데인데 여기를 주방으로 해보면 어떨까요? 짠! 이거는 참나무 목재인데 파란색을 쓰고 싶은데 저번에 파란 색깔을 한번 해봤으니까 이번에는 나무 톤을 사용해서 해보려고요. 짠! 부엌은 이렇게 해보려고 하고요. 요 전구가 불 켜지면 되게 예쁠 것 같거든요? 와, 불 켜니까 이렇게 되네. 짠! Good vibe가 좀 따로 논다. Good vibe 삭제하고요. 그림도 별론 것 같아. 차라리 여기 놔뒀던 이 커튼형 조명을 여기다 달게요. 그리고 원래 부엌이었던 곳을 침실로 만들까 하는데요. 왜냐면 여기가 창문이 제일 크고 두 개나 있어서 여기다가 침대를 놓으면 좋을 것 같아요. 짠! 여기는 근데 진짜 하우스 플리퍼는 조명이 다 한다니까 조명이 다 너무 이뻐요. 샹들리에를 달아볼까? 전체적으로 모던하게 갈 것 같으니까 조명을 좀 화려하게 써도 될 것 같은데요. 오, 이거 완전 이쁘다. 오, 예쁜데? 와, 조명이 진짜 조명빨이 장난 아니죠? 화장실을 넓히기에는 이 앞에 지하실로 내려가는 문이 있어서 넓힐 순 없을 것 같고 그냥 좀 오픈형 화장실로 만들려고요. 됐다. 좀 더 시원해 보이는 느낌이야. 아우, 깔끔하다. 아까 남아있던 페인트로 여기도 싹 칠해볼게요. 변기는 일단 제일 안쪽에 보이지 않게. 아무리 혼자 사는 무인도라고 하지만 조금 부끄러울 수 있잖아요? 아, 보이긴 보이는구나. <laughs> 어쩔 수 없죠. 혼자 사는 집이니까. 근데 변기가 세면대보다 앞에 있는 게 좀 신경 쓰이네. <laughs> 지송. 자, 요렇게 바꿨습니다. 세면대가 먼저 나올 수 있게요. 바닥재는 뭘 깔아볼까? 나무로 해볼까요? 오, 완전 색깔 맞췄는데, 여기도 그러고 보니 바꿔야겠는데? 여기는 흰색으로 해볼까? 헥사곤, 도자기, 헤링본. 제 헤링본을 좋아해요. 짠! 우와, 완전 새하얗다. 무슨 천국 같은데. 근데 이게 하얘니까 얘가 좀 많이 보이네요. 요거는 못 바꾸나? 자, 화장실이랑 거실이랑 바닥재를 바꿨고요. 얘가 너무 눈에 띄어서 이렇게 바꾸는 게 좀 더 깔끔해 보이는 것 같아요. 주방은 그대로 놔뒀고요.
짜란, 요렇게 한번 해볼게요. 자, 그리고 여기 창문이 너무 작아서 창문을 커 보이게 만들어줄 커튼을 한번 달아볼게요. 커튼을 큰 걸 달아서 마치 원래 좀 창문이 큰데 커튼으로 가려가지고 이렇게밖에 안 보이는 것처럼 해볼게요. 자, 그럼 화장실이랑 침실 했고, 그럼 이쪽에 뭐 할까 그럼? 아무래도 TV 같은 거는 밑에 있는 게 좋겠죠. 아, 우리 여기 샤워 욕조 놓기로 했지, 욕조. 짠! 자, 요렇게 완성을 해봤고요. 일단 여기 위층은 침실, 화장실, 거실, 주방 있을 건 다 들어갔네. 한쪽에 벽난로, 가짜 벽난로를 놔뒀고 요 앞에 이렇게 지하실로 내려갈 수 있는 공간이 마련이 되어 있습니다. 화장실은 너무 좁아서 오픈 화장실로 만들어 봤고요. 자, 이렇게 변기랑 세면대 있고 맞은편에는 장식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나와서 여기가 거실인데요. 식물을 좀 많이 놔봤고요. 욕조가 특이하게 거실에 있어요. 그리고 그 옆이 소파인데 벽을 조금 다르게 해서 허전하지 않게 해봤습니다. 입구 쪽에는 이렇게 거울이랑 장식장 같은 걸로 꾸며봤고요. 그다음에 주방은 맨 처음에 했었죠. 그냥 간단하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마무리를 해볼 거고요. 지하실은 자, 이렇게 멋있게 돌격소총이 딱 하나 있는, 잠깐만, <laughs> 왜 사람들이 왜 이렇게 화를 내네요? 여기는 TV 보고 그런 용으로 쓰면 되겠네요. TV가 좀 더 컸으면 좋겠는데 영화관처럼 만들게. 근데 TV가 되게 작아요. 자, 보이려나? TV가 너무 작아가지고 소파가 좀 되게 멀리 있는 기분이긴 한데 일단 영화방이니까 나중에 TV 더 큰 거 사서 달아놓으라고 하자. 그리고 요거는 미니 냉장고인데요. 요게 되게 유용하게 쓸 수 있을 것 같아요. 제가 이 미니 냉장고를 되게 좋아하는데 왜냐면 맥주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딱 꺼내 먹기 좋거든. 여기 소파 옆에다가 한번 놔둬볼게요. 자, 지하는 그냥 대강 꾸며봤는데요. 여기 TV 보는 공간 있고요. 소파 있고요. 그리고 이쪽은 그냥 취미 생활하는 공간. 미니 냉장고는 이쪽으로 옮겼고요.
맞은편에는 돌격소총이랑 자전거 같은 게 있습니다. 뭐 밑에는 되게 썰렁해요. 위에 좀 힘을 많이 줬어. 짜란. 자, 보유한 부동산 6개나 되는데 그 중에 여기 딱 거북이 집이 남아있네요. 자, 여기 걸린 시간이 2시간이나 걸려서 했네. 거북이 집 외관. 근데 여기 무인도가 너무 이쁘죠? 짜란. 아, 이쁘네. 근데 그러고 보니 이거 드래곤볼 하나 어딨지 진짜?